지금까지 뭐 제 스마트 스토어 매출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성공하는 남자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사업을 하고자 십일월 달에 퇴사를 했고, 이제 십이월 일일 날 사업자 등록증을 냈습니다. 예전에 뭐 신사임당님 티비와 이제 뭐 창업 다마고치 그런 것들을 즐-, 즐겨봤었고, 현재는 뭐 향기님 그 유튜브를 보면서 스마트 스토어를 십이월 사일 날 개설을 했습니다. 그리고 현재 판매되는 상품군은 뭐 인테리어 소품 카테고리를 잡았는데, 이거 참 너무 힘들어요. 예, 상품 찾기가 너무 힘듭니다, 진짜. 저는 뭐 지금까지 지금 십이월 이십삼일인데 지금까지 한 오십 개 정도 상품 업로드했고, 뭐 위탁 판매는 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지금까지 뭐 제 스마트 스토어 매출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지금 보이시는 게 지금 십이월 달, 이제 제가 십이월 사일 날 스마트 스토어를 개설하고 이루어진 모든 것들입니다. 십이월 육일 날 이렇게 첫 판매가 됐죠. 팔천구백 원짜리, 팔천구백 원짜리가 첫 판매를 이뤄냈고, 한 이틀 만에 첫 판매가 이루어졌죠. 음, 그 다음에 다음 판매가 좀 깁니다. 어, 십사일 날 한, 한 일주일 정도 흘렀다 보시면 되겠죠. 예. 일주일 정도 흐르고 나서 이제 두 번째 판매가 이루어집니다. 그 다음으로 조금 조금 뭐 한두 건씩 이제 이렇게 판매가 됐죠. 저도 이렇게 첫날에 뭐 많이 올린 건 없어요. 첫날에 한 두세 개 하다 거의 매일 같이 한 세네 개 정도, 그 정도는 올렸다고 보시면 돼요. 상품을 점차 점차 이제 올라가, 올라가다가 이제 뭐 좀 많이 팔렸을 때 뭐 이십만 원까지 이렇게 올라갔죠. 그다음 뭐 월요일날 오십만 원 결제됐는데 이십만 원은 환불하고 뭐 삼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음, 지금은 거의 하루에 거의 한 두, 두세 건 이상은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. 두세 건.
자, 제 매출 보셨죠? 한 삼 주 만에 한 백만 원 정도는 만들어냈습니다. 근데 위탁 판매다 보니까 거의 마진이 없어요. 진짜 십 퍼센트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. 백만 원 정도 팔면 십만 원 남는다고 보면 되겠죠. 뭐 이런 마진 가지고 생각하면 뭐 아무것도 못하겠지만은 어쨌든 저는 어쨌든 팔렸다는 것에 의미를 좀 두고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스마트 스토어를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. 일월달 매출은 제가 예상하기로 제 그냥 저건데 목표치가 천만 원이에요. 천만 원. 천만 원. 댓글로다가 이제 매출 같은 거 저랑 비슷하신 분들은 날짜별로 매출을 좀 공개해서 달아주시면은 저도 자극받고 여러분도 좀, 자, 좀 자극받게 으쌰으쌰 같이 성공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만 성공하는 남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